안녕하세요. 오즈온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많이 답답하시죠? 실외도 그렇지만 실내 미세먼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창문 열기도 힘들어서 이 구석구석 쌓이는 먼지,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 여기 손 안 대고 진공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실내에서 실외에서 한꺼번에 끝낼 수 있는 로봇 청소기 에코백스 오즈모 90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제품을 만나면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는 패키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은 4시간 정도면 완전히 충전되고 최대 사용시간은 약 95분으로 청소 걱정 없이 하실 수 있겠죠? 물 청소를 위해선 물을 가득 채운 물탱크를 물걸레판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결합한 물걸레판을 본체에 끼워줍니다. 정말 간편하죠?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에코백스 홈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 주신 후 편하게 사용해 주시는 일만 남았네요. 청소 얼마나 잘 될까요? 뭐니뭐니 해도 청소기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청소가 잘 되느냐겠죠? 이 로봇 청소기는 내가 청소를 안 하려고 사는 거니까요. 저희 집에서 사용해본 오즈모 900의 먼지통을 가져와 봤는데요. 보이시나요? 직접 청소를 해도 사람이 하다 보면 놓치는 곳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소파 아래나 침대 아래, 거실장 아래 등 청소기를 돌려도 보통은 청소하기 힘들었던 곳까지 구석구석 쓸고 닦고 해주니까 평소에 우리가 놓치는 부분까지 알아서 꼼꼼히 청소해줍니다. 또한 리을자 패턴 주행으로 집 곳곳을 빈틈없이 꼼꼼히 청소하다 보니 평소에 하기 힘들었던 곳의 먼지까지도 깨끗하게 쓸고 닦고 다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도 아닌 두 개의 사이드 브러쉬가 먼지를 모아주면 메인 브러쉬가 꼼꼼히 먼지를 쓸어 담습니다. 그 뒤에 강력한 진공으로 흡입하고 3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먼지를 촘촘히 걸러줍니다. 마지막엔 물걸레 청소까지 해주는 5단계의 빈틈없는 청소로 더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 참 많으시죠? 이 미세먼지를 말끔히 청소하는 방법, 바로 물걸레 청소입니다. 에코백스만의 오즈모 물걸레 시스템은 바닥 재질에 따라 그때그때 바닥 상황에 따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물 공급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물기가 흥건하다가 금세 말라버리는 기존의 물걸레 청소기와는 달리 저희 오즈모 900은 처음부터 끝까지 걸레를 촉촉하게 적셔줘 뽀송뽀송한 바닥 청소가 가능합니다. 펌프로 끌어올린 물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하게 이곳을 통해 똑똑똑 물이 떨어져 걸레판에 떨어지니 물 마를 걱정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뽀송뽀송한 바닥 청소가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물 공급 시스템으로 물을 일정하게 끌어올려 걸레를 균일하게 적셔주니까 걸레가 마르거나 물이 왈칵 쏟아질 걱정이 없겠네요. 오즈모 900으로 청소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레이저 센서가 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 집지도를 그리는데요. 여기 이렇게 점으로 찍혀진 부분이 바로 소파발입니다. 이렇게 정교하게 그려진 지도를 통해 로봇 청소기가 어디를 얼만큼 청소했는지, 앞으로 어디를 청소할지 스스로 알 수 있는 거죠. 청소를 하면서 여기는 청소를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곳 있으셨죠? 특히 화장실이나 현관이 그런 공간일 텐데요. 하지 않았으면 하는 곳은 청소 중에도 실시간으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가상벽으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 나아가 내가 청소하고 싶은 곳만 지정해서 청소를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구역을 나누어 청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한 번만 예약을 해놓으면 예약 시간에 알아서 청소를 해주니 정말 편하겠네요. 청소를 하다가 더 강력한 흡입력이 필요할 때 더 강력한 청소가 가능할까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서 설정 한 번만 해주면 카펫 위나 매트 등 더 강한 흡입력이 필요한 곳에선 알아서 흡입력을 올려주는 기능이 있어 더 강력한 청소가 가능하고, 평소보다 지저분한 날엔 흡입력을 올릴 수 있는 max mode 기능으로 청소를 할 수 있으니 청소 졸업! 이제는 정말 할만하겠죠? 가전제품 구입하실 때 정품 AS는 가능한지 확인해 보셔야 될 텐데요. 글로벌 로봇 청소기 브랜드 에코백스의 AS는 국내 정식 고객센터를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번거롭게 제품을 들고 다닐 필요 없이 1800-9552번으로 연락 주시면 상담 후 점검이 필요할 때 고객님께 택배기사님을 보내드립니다. 고객센터로 접수된 제품은 AS 후 고객님께 다시 보내드리는데요. 정품 AS가 전화 한 통으로 끝난다니 정말 편리하죠? 사계절이 바뀔 때까지 1년 동안 서비스를 보장해드리니까요. AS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지금까지 꿈꾸던 청소 신세계를 열어줄 에코백스 오즈모 900과 함께 더 여유롭고 편안한 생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